오 탄 좀 넣어. 오 탄, 오 탄, 오 탄, 오 탄 없나?
가야돼 가야돼. 자기장 이십 초.
일단 가자. 가자, 타라.
야, 오 번, 오 번, 저 이뚝 있다, 이뚝 있다, 무라, 저 시체.
타라, 엄마, 타라.
하나 기절 기절 길리.
저 시체, 야, 저 묵자, 야, 뭐, 자기장이 쫄 필요 뭐 있는데. 가자, 저 붙여.
십 초 남았다, 십 초.
야, 야, 일 번, 야, 컨트롤, 야, 씨.
우리 간다.
저 잡자, 기절 많잖아.
야야 붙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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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 붙이라 왼쪽에 붙이라
야, 붙이라, 붙이라, 붙이라.
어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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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왼쪽에
아이, 개쫄보
여기?
왼쪽에 붙여야 돌 있는데 돌 있는데
새끼야. 야야,
아, 알았다, 알았다.
저기 있는데 붙이라고.
간다, 간다. 돌아간다.
야, 다, 야!
아이, 뭐고, 이거?
뭐 하는데 저라.
야, 씨발, 오합지졸이고.
야 붙이라 저기 붙이라. 야 저기 있는데 붙이라.
붙였다. 아, 저기, 건...
저기 있는데 붙이라고.
알았다, 알았다. 타라, 타라. 간다.
아, 야, 씨발, 내 타없다. 가자, 그냥. 야, 태아도!
그냥 가자.
어디고, 태아도, 태아도, 태아도. 태아도, 이 새끼들아.
야 씨발 나 저거 먹고 와야겠는데.
음악이고, 이거.
아, 야, 저거 딱, 야, 니, 그거 갈 수 있으면 저 탄이나 좀 주웠나? 다 살린나?